자, 영상 촬영 하나만 더 할게요. 어, 그래서 십일 주차 마지막 비디오에서는 장기 균형에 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그래서 아까 얘기한 것처럼 균형 분석에서 단기랑 장기의 차이점은 기본적으로 어, 시장에 이제 이탈과 진입이 가능하다. 요거 이제 차이가 하나 있거든요. 자, 이럴 때 이제 우리가 균형 분석을 어떻게 해줄 수 있는지 그걸 가지고 얘기해 보면은, 일단 기존 기업의 어, 그 생산 활동은 아까 전에 단기랑 거의 비슷해요. 차이점은 이제 기업은 단기 평균 비용 곡선 대신에 장기 평균 비용 곡선을 이제 고려하죠. 그 다음에 단기 한계 비용 곡선 대신에 장기 한계 비용 곡선을 이제 고려하고요. 그래서 역시 이윤을 극대화하는, 장기의 이윤을 극대화하는 그 생산량은 주어진 가격과 장기 평균, 어, 한계 비용 곡선이 만나는 점에서 어, 그걸 이제 거기서 이제 산출량을 선택하게 되고요. 자, 그럼 여기서는 장기에서는 이제 기본적으로 자본, 한마디로 시설 규모도 선택하게 되는데요. 어, 그러니까 만약에 지금 프라이스가 지금 현재 엘엠씨가 여기 나와 있고요. 장기 한계 비용 곡선이요. 프라이스가 지금 딱 여기 주어져 있어요. 그럼 이럴 경우 이건과 만나는, 자, 이 점에서 이제 Q가 결정된다는 거죠. 얼만큼 장기에서 생산할 건지. 그러면은 지금 이 점에서는요, 시설 규모를 어떻게 선택할 건지 생각해 보면은, 그러면 이 평균 비용 곡선과 정확하게 만나는, 여기서 이렇게 딱 접하는 단기 어, 평균 비용 곡선이 있는 거죠. 자, 이게 만약에 예를 들어서 여기서 이제 그 자본이 K가 케이투다. 아, 그러면은 자본을 케이투만큼, 한마디로 시설 규모를 케이투만큼 이제 설정을 해줘야 되는 거죠. 장기에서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어, 단기랑 마찬가지로, 그러니까 단기에서는 생산을 중단할 건지 중단하지 않을 건지 그걸 결정할 수 있죠. 근데 이제 장기에서는 어, 생산을 아예 그만두고, 그러니까 비즈니스를 떠나는 거죠. 시장에서 이탈할 건지. 자, 이제 장기 가격이 어떻게 설정되는지에 따라서 계속 시장에 남아서 생산을 할 건지 아니면 이탈할 건지, 이제 장기적으로는 그것까지 결정을 해줘야 되는데요. 그건 바로 이제 이 평균 비용 곡선과 관련이 있죠. 이 평균 비용 곡선의 최저점보다 가격이 만약에 낮아요. 가격이 예를 들어서 피원 이런 데예요. 그럴 경우에는 계속 장기적으로 남아서 생산을 해봤자 이 기업은 이윤을 남길 수가 없죠. 그러니까 이탈하는 게 이제 더 이제 좋은 거죠. 그리고 그러니까 이 최저점, 요 P star가 장기 평균 비용 곡선의 최저점, 이 P star가 이제 과연, 어, 이 기업이 과연 계속 시장에 남아 있을 건지 아니면 이탈할 건지, 자, 그 손익 분기점을 결정하게 되죠. 음. 자, 그래서 이 P star, 평균 비용 곡선의 어, 최저점이요. 자, 이렇게 이제 기업의, 그러니까 시장에 남아있는 기업은 이런 식으로 의사결정하고, 어, 여기 나와 있는 그래프는 아까 이전과 똑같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주어진 price에서 이제 장기 평균 비용, 어, 장기 한계 비용 곡선 엘엠씨랑 만나는 점에서 Q가 결정되고요. 음. Q가 결정이 되고, 그 다음에 만약에 이게 어, 장기 평균 비용 곡선 LAC 최저점 가격이 LAC 최저점보다 이상이다. 그럴 경우는 이제 계속 생산을 하죠. 이것만큼요. 음. 자, 이것만큼 생산하고, 그럼 어, 장기적으로 시설 규모는 어떻게 선택해야 되냐면은, 자, 이 Q바에서 우리가 평균 비용 곡선과 만나는 점, 이 점에서 이 점을 통과하는 단기 평균 비용 곡선이 있겠죠. 어, 왜냐면 장기 평균 비용 곡선은 수많은 단기 평균 비용 곡선의 아래 포락선이 되니까요. 이렇게 접하는 점, 그래서 에스에이씨 투 이거에 해당되는 자본을 선택하면 이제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장기에서는 한마디로 기존의 기업들이 어떻게 움직여, 움직여야 되는지, 어, 주어진 가격에서 생산을 얼만큼 하고, 그리고 주어진 가격에서 어떤 기존 기업들은 이탈하고, 자, 이것도 이루어지는 반면에 장기에서는 잠재적인 경쟁자들이, 한마디로 새로운 기업들이 진입하는 것, 우리가 그것도 묘사를 해줘야 돼요. 음. 그럼 언제 기업들이 새로 진입할 건지 생각해 보면은, 만약에 기존의 기업이 어, 시장에서 생산활동을 함으로써 어, 양의 이윤을 발생시켜요. 그러면 이제 신규 기업이 이제 진입을 하겠죠, 시장에요. 어. 자, 그래서 이렇게 진입한 거는 시장 공급 곡선에 어떤 영향을 주냐면요. 원래 지금 현재 price가 여기에요. Price가 현재 여기에요. 여기서 지금 현재 어, 이 그 시장은 어, 지금 기존의 기업들은 자, 여기서 이렇게 Q prime만큼 공급하고 있었어요. 근데 여기서 만약 양의 이윤이 발생해요. 이만큼 공급함으로써 각각의 시장에서 공급, 어, 그 생산 활동하고 있는 기업이 양의 이윤이 발생하면요. 추가적으로 기업이 더 들어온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추가적으로 생산량이 더 늘어나는 거니까 공급 곡선이 이렇게 오른쪽으로 이렇게 shift 하겠죠. 그러면은 가격이 이제 이렇게 P 더블 prime으로 이렇게 하락하게 되고요. 여기서 추가적인 이윤이 더 발생해요. 그러면은 장기적으로 더 들어와요.
그래서 어디까지 공급 곡선이 이렇게 이동하냐면은 추가적으로 한마디로 가격이 또 떨어지겠죠. 그러면요. 여기 이렇게 아래로 떨어지겠죠. 자, 그래서 어디까지 떨어지냐면은 더 이상 추가적인 이윤이 발생할 수 없는 그런 P star에 딱 도달할 때, 그럴 때 이제 어, 한마디로 그 균형 가격이 이제 결정된다는 거죠. 공급 곡선이 오른쪽으로 이동하고 그래서 이윤이 발생하지 않을 때 추가적으로 기업이 덜 들어오고 이제 진입을 이제 안 하는 거죠. 그때 이제 균형이 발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장기 균형이라는 거는 기존 기업이 더 이상 이제 여기서 생산 플랜을 한마디로 고칠 그런 유인이 없어요. 그것도 성립해야 되고요. 두 번째로 추가적으로 잠재적인 경쟁자들이 들어오지 않을 때, 그러니까 이탈하는 기업도 없고 기존 기업에서 어, 이탈하는 기업도 없고 그 다음에 장기적으로 잠재적인 경쟁자들이 시장에 진입할 그런 유인도 없는 상태가 바로 장기 균형이 되는 거겠죠. 자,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거는 어, 만약 가격이 높으면은 어, 가격이 높아서 추가적인 이윤이 있다. 기존 기업의, 기존 기업이 생산 활동하면서 추가적인 이윤이 있다. 그러면 새로운 기업이 들어옴으로써 공급이 증가된다는 거예요. 주어진 가격에서 공급이 증가된다는 거는 공급 곡선이 오른쪽으로 이동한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이렇게 오른쪽으로 이동하면은 어, 상품 가격이 이렇게 점차적으로 하락하게 되고요. 어, 어디까지 하락하게 되냐면은 그럼 가격이 하락함으로써 기존 기업 중에 나가는 기업도 있고 또 새로운 기업이 또 들어오게 되겠죠. 그렇게 나가는 거 들어오는 게 이게 이제 정확하게 없을 때, 그럴 때만큼 이제 가격 조정이 발생한다는 거. 자, 그래서 장기 균형 상태의 성립 조건을 생각해 보면은 일단 각 기업은 지금 기존 어, 기업에서 나가지 않고 생산 활동을 계속하고 있는 기업은 이윤 극대화를 이제 해야겠죠. 그래서 이윤 극대화하는 산출량 P는 엘엠씨. 자, 요게 일단 이게 첫 번째 조건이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조건은 진입하려는 기업도 없고 이탈해 나가는 기업도 없어야 되니까 기본적으로 장기적, 장기적으로 봤을 때 어, 장기 균형에서 그 생산 활동하고 있는 기업의 이윤은 제로가 돼야 돼요. 그 말은 가격이 어디서 결정돼야 되냐면은 P는 엘에이씨에서 결정된다는 거죠. 평균 비용, 어, 평균 비용과 정확히 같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 조건과 두 번째 조건을 우리가 결합하면은요, 어, 장기 균형 조건을 이렇게 정리해 줄 수가 있는 거죠. 엘엠씨랑 엘에이씨랑 같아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엘엠씨랑 엘에이씨랑 한계 비용과 평균 비용 곡선이 언제 만나는지 생각해 보면은, 아, 어디서 만나냐면은 최저점에서 만나게 되죠. 엘에이씨의 최저점에서.
어, 두 개가 만나게 되죠. 그러니까 그 말은 결국에 가격이 어떻게 결정되냐면은 어, 엘에이씨의 최저점, 여기서 이제 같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주어진 가격에서는 시장에서 수요량과 공급량이 서로 같아야 된다는 거예요. 자, 이 세 가지 조건에 의해서 장기 균형이 이제 정의가 돼요. 자, 그래서 여기 그림으로 요약되어 있는데요. 처음에 장기 균형의 첫 번째 조건, 주어진 가격에서 이 주어진 가격에서 각각의 기업이 얼마만큼 생산을 하고 있는지. 자, 요게 이제 어, 이게 바로 엘엠씨랑 만나는 점에서 결정이 된다는 거예요. 이윤 극대화 조건. 그 다음에 어, 추가적으로 기업이 이제 들어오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가서도 안 되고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생산하고 있는 기업의 이윤은 제로가 된다는 거. 그래서 이 price는 어, 평균 비용 곡선과 역시 만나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엘엠씨랑 평균 비용 곡선과 만나야 되니까 이 세 개가 전부 다 만나야 되니까 가격은 기본적으로 어디서 결정되냐면은 어, 엘에이씨의 가장 최저점에서 결정이 된다는 거. 그 다음에 마지막 조건, 이 균형 가격에서 어, 이 가격에서 원하는 소비자의 숫자랑 그 다음에 공급하려고 하는 그 생산자의 그 공급량이 서로 일치해야 된다는 거죠. 어, 자, 이 조건에 의해서 우리가 추가적으로 기업이 몇 개 더 들어오는지, 한마디로 이 조건에 의해서 시장에서 생산활동하고 있는 추가적으로 들어오는 기업 숫자 더하고 그 다음에 기존 기업 중에서 나가는 기업 빼고 이거 다 더한 게 총 몇 개인지 그 숫자가 정해져요. 자, 그래서 장기 균형은 이렇게 된다는 거야. 자, 그래서 지금 뒤에 나와 있는 거는 하나 이제 더 정리한 거고요. 이 점에서 엘엠씨랑 LAC 서로 다 만족한다는 거예요. 어, 어, example 제가 하나만 보여드릴게요. 여기 슬라이드 이십오 페이지에 나와 있는 example인데, 자, 만약에 어, 경쟁 기업이 있는 완전 경쟁 시장 우리 한번 생각해 보고요. 그 다음에 모든 기업이 다음과 같은 장기 평균 비용 곡선을 가지고 있어요. 장기 평균 비용 곡선이 정확한 그 함수 모양은 나와 있지 않지만은요. 어떻게 생겼냐면은 이십에서 산출량이 이십에서 평균 비용이 가장 극소화돼요. 그러니까 다음과 같이 생겼다는 거죠. 이렇게요. 엘에이씨가 이렇게 생겼어요. 어디서 최저점을 갖냐면은 Q가 이십일 때요. 그리고 그 가장 극소화된 장기 평균 비용은 얼마냐면은 유닛당 십 달러네요. 그래서 여기가 지금 십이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시장 수요 곡선은 지금 이렇게 나와 있고, 자, 그러면은 각 기업의 공급 곡선 한번 생각해 보면요. 그러면은 지금 주어진 가격 P에서요. <clears throat> 자, P에서 엘엠씨랑 엘에이씨 전부 다 같아야 되니까요. 그러면은 여기서 엘엠씨는 제일 최저점을 이렇게 통과해야 되니까 한마디로 지금 딱 이것만 봐서요. 우리가 어, 장기 균형 가격은 얼마인지 금방 결정이 되죠. 균형 가격 P star는 십이 돼야 된다는 거야. 자, 그래서 P star는 십이요. P star는 십. 그 다음에 각각의 기업이 과연 얼만큼 이제 할 건지, 그럼 이거는 엘엠씨를 따라서 이렇게 이제 이동하는 거겠죠. 가격이 십보다 이하, 이하다 그러면은 생산을 안 하죠. 장기적으로 아예 시장에 진입하지 않아요. 그리고 기존에 있는 기업은 이탈하고요. 그래서 각각의 기업의 공급 곡선은 자, 이렇게 된다는 거 알 수 있죠. 음. 자, 그리고 균형 가격 십에서 그럼 각각의 기업은 몇 개를 생산하냐면요. 생산 활동하고 있는 기업은 각각 스무 개 생산하는 거 알 수 있죠. 스무 개. 각각의 기업은요. 그래서 각각의 기업은 기업은 피 이십에서 열 개씩 생산한다는 거야. 음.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응용한 건 뭐냐면은 어, 장기 균형의 첫 번째 조건, 이윤극대화 조건, 그 다음에 두 번째 조건, 각각의 생산활동하고 있는 기업은 영의 이윤을 얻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지 어, 추가적인 진입, 그 다음에 이탈이 없다는 거예요. 어, 영, 만약 이윤이 영보다 크면은 진입이 발생하고 이윤이 영보다 작으면 이탈이 발생하니까 그건 균형이 될 수가 없죠. 어, 이렇게 움직이는 게 있으니까요. 자, 그래서 이걸 통해 가지고 그러니까 완전 경쟁의 장기 균형의 첫 번째 조건, 두 번째 조건을 이용해서 우리가 균형 가격 찾아줬고, 그 다음에 각 기업이 생산 활동하고 있는 기업은 과연 얼만큼 생산, 어, 생산하고 있는지요. 이것까지 구해줬어요. 자, 그러면은 이 기업의 장기적으로 총 몇 개의 기업이 생산하고 있는지 그것까지 결정해 줄 수 있는데요. 지금 시장 수요 곡선, 제일 마지막 조건이죠. 어, 그 균형 가격에서 수요랑 공급량은 서로 일치해야 된다는 조건. 자, 그래서 지금 장기적으로 이 가격에서 만약에 가격이 십이면은요. 그러면은 여기서 장기적으로 소비자들이 얼만큼 원하, 물건을 원하고 있냐면은, 자, 여기다 천오백에다가 이제 여기 price, 어, P에다가 이제 우리가 십을 대입해 줄 수 있는 거죠. 그러면은 천 개를 원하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한마디로 장기 수요량은요. 장기 수요량은 백이 되는, 어, 천이 되는 거죠. 근데 각각의 기업은 P는 이십에서 열 개씩 생산하는 게 아니고, 아, 이거 잘못 썼네요. 지금 균형 가격은 십에서 이십 개씩 생산하고 있는 거죠. 음, 아이고, 죄송해요. 어, 지금 균형 가격은 십이고요. 어, 균형 가격은 십이고, 이 십에서 엘엠씨랑 만나는 점, 바로 엘에이씨의 최저점이죠. 바로 이십이죠. 어, 이십 개씩 생산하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장기 균형에서 생, 어, 총 생산량은 저 수요량을 맞춰줘야 되니까 천이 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생산하는 기업의 수는 지금 각각의 기업은 이십 개씩, 근데 총 생산량 천을 맞추기 위해서는 오십 개의 기업이 이제 생산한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리고 기업의 이윤은 제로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음. 자, 그래서 장기 균형은 이렇게 우리가, 어, 다음과 같이 세 가지 조건, 다시 슬라이드 몇 페이지죠? 어, 십칠 페이지로 들어가면은 이렇게 세 가지로 이, 이 세 가지 조건에 의해서 간단하게 구해줄 수 있어요. 자, 각 기업의 이윤극대화 산출량 선택, 그러니까 일단 주어진 가격 P에서 각각의 기업이 얼만큼 생산하는지 첫 번째 조건에서 우리가 이제 생산하는 기업의 생산 기업의 개별 산출량을 우리가 계산할 수 있다는 거죠. 아까 전에 example에서 각각 이십 개씩. 그 다음에 어, 지금 여기 두 번째 조건으로부터 우리가 이제 어, 장기 균형 가격을 우리가 도출해 줄 수 있어요. 왜냐? 엘에이씨랑 또 가격이 같아야 된다는 거는 엘엠씨랑 엘에이씨 둘 다 같아야 되니까요. 이 세 개가 전부 다 같아야 되니까 그러니까 한마디로 장기 평균 비용 곡선의 최저점, 여기서 이제 장기 균형 가격이 결정된다는 거죠. 어. 그 다음에 이 결정된 균형 가격에서 이제 수요량, 시장 수요 함수에 의해서 우리가 어, 도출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공급량이 서로 같아야 되니까요. 세 번째 조건에서 여기서 우리가 이제 어, 총 몇 개의 기업이 생산 활동하고 있는지, 장, 어, 장기 균형에서 생산 활동을 하고 있는지. 자, 요거에 대한 질문에 대한 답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에서 결정이 된다는 거. 자, 그래서 마지막 bullet point가 얘기하는 거는, 자, 그래서 진짜로 완전 경쟁 시장 안에 있는 기업들이 모두 영의 경제적 이윤만을 얻고 있을까? 이거에 대한, 이거에 대한 얘기가 있는데, 자, 이거는 이제 비용을 어떻게 정의하냐에 따라 다른 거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비용에 어, 그 기업이 생산함으로써 어느 정도, 아, 난 이 정도는 최소 얻어야겠다. 그 마진이 포함되어 있으면은요. 그러면 이제 그 기업은 결국에는 영의 이윤을 얻는 거지만 어느 정도 그 마진은 가져가는 거죠. 어, 그래가지고 이거는 어, 기회비용의 개념, 한마디로 우리가 비용을 어떻게 정의하냐에 따라서 이건 다른 건데요. 한마디로 영의 경제적 이윤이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기업이 아무런 것도 가져갈 수 없다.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어, 그 비용이라는 것에 기본적으로 우리가 기회비용을 생각해보면 한마디로 생산활동을 하지 않음으로써 이 기업이 다른 어떤 이윤을 창출할 수 있는 그런 수단이 있으면요. 그것만큼 비용이 포함이 되는 거죠. 만약에 생산활동하지 않음으로써 어디 일억을 다른 데에서 또 벌 수 있다. 지금 자본이 만약에 일억이 어떻게 있으면은요. 그 자본 투자를 통해 가지고 예를 들어서 매년 일억을 벌 수 있다. 그럼 그 생산활동의 비용에 그 일억이란 기회비용이 포함되는 거죠. 그래서 그걸 다 포함한 게 제로가 돼야 된다는 거니까 생산활동을 함으로써 기본적으로 일억을 벌 수 있다고 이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건 기회비용의 개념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거. 자, 그래서 십일 주차는 여기까지 하고요. 제가 그 다음 주에 이제 어, 완전 경쟁 시장 남아있는 토픽들, 그 다음에 어, 독점 시장 한번 얘기해 볼게요. 자, 오늘 수고했어요.